11월 29일 하나님과 함께하신 예수님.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성탄의 의미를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으나 그 핵심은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께서 어찌 낮고 천하고 죄인인 인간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까? 이것이 신비이며 예수님 오심의 큰 표적입니다. 이렇게 함께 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십니다. 즉, 죄인을 의인으로 바꾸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사람들의 표적으로 요셉과 마리아를 그 본보기로 보여주셨습니다. 두 사람은 정혼한 관계로 함께할 사람들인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마리아를 오해하여 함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조용히 파혼하는 배려를 가졌는데 성령의 말씀을 듣고 아내 마리아를 데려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의 그 오심의 의미를 정리하면, 첫째, 인간의 죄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는데, 둘째, 죄인을 구원하셔서 함께하셨고, 셋째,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어 오시는 자기 비움과 낮아짐으로 가능케 하신 것입니다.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는 믿음의 깨달음과 도전이 무엇인지를 다시 깊이 새겨보아야 합니다. 주님, 하나님과 함께한다고 하면서 삶의 거룩함은 갖지 못했고 나의 편견, 오해, 고집으로 사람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교만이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오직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해서 하나님께 함께하는 자로 사람들과도 함께할 수 있는 진정한 의로운 모습이 있게 하옵소서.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